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려대 명강사 최고의 과정 17기 사무총장 남옥입니다. 수료식을 며칠 앞둔 시점에서 아쉬움을 뒤로하면서 인사드립니다. 저에게 있어 고려대 명강사 최고의 과정은 인생 이막의 선구자가 되었으며 꿈과 희망을 열어주었습니다. 훌륭하신 대표 교수님과 두 분 운영진 교수님에게서 받은 교육과정들은 보석과도 같은 것이었고 인생의 길잡이가 되었습니다. 매주마다 강의를 해주신 여러 강사님들의 반짝반짝 빛나는 강의는 그 또한 인생의 길잡이가 되었습니다. 책쓰기, PPT, 독후감 올리기 등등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나 자신을 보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려대 최고의 과정에 도전해 보십시오. 저처럼 꿈과 희망을 이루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